예, 반갑습니다. 비제이 가르마고요. 예, 좀 전에 중식을 먹고요. 예, 디저트 마카롱, 어, 벨르 카페롱 유튜브 구독자분이 하시는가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한테 뭐 스폰비 그런 게 아니라 먹는 거 보고 싶대요. 마카롱 후식 먹방. 그래갖고 그분이 보내주신 겁니다. 네, 스폰비 없고요. 그냥 협찬? 이거 음식 이것만. 근데 지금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많이 먹어봐 두 개밖에 못 먹는데요. 이렇게 그게 좀 그래? 우선 저 써있는 거 파랑 흰색빛 바닐라 맛인데 향료가 아닌 진짜 바닐라빈으로 만든 거래요. 바닐라빈. 이거 그 달아요 이게? 뭐 시청자분 두 개 먹으면 많이 먹은 거라는데. 응? 바닐라 맛 나. 되게 부드럽다 이거. 음, 야, 이거, 이거 맛있다. 이거 맛있다. 이거. 이거 맛있다. 바닐라빈. 음. 향료가 아니고 진짜 만든 걸 바닐라빈. 응? 아, 약간 단지는 모르겠는데? 보라 흰색빛. 갈색 흰색. 아, 나 색맹인가? 잘 모르겠. 그냥 먹을게요. 아, 초록색 갈, 이거 먹어야겠다. 초록색 갈, 이게 마늘향. 마늘향이 나는 건데, 직접 통마늘 구웠대요. 응? 통마늘만 안 나는데? 아닌가? 어, 맛있어, 이렇게 이거. 응, 또 달다. 응, 자몽 이거. 이거는 수제잼을 만든 거래요. 수제잼으로 자몽. 수제잼. 아, 님들. 두 개 먹기 힘들다며, 이거. 오? 이거 상큼하다. 자몽인지 모르겠는데? 상큼해.
음. 아, 나, 이거 우유는 우리 엄니 건데 먹다가 이, 남은 거 있더라고. 음, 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얘기하는데 나 이게 되게 비싼 거라며. 맞아요? 아니, 시청자분들이 이 정도면은 몇만 원 하는데 저 몰, 저 이제 맹세하는데 태어나서 마카롱 처음 먹어봐요. 삼십오 년 동안 뷔페 가도 본 적 있거든. 안 먹어봤거든요, 한 번도. 전 처음 먹어봐, 태어나서 진짜로. real. 이건 뭐지? 갈색 흰색빛. 님들 여기 갈색 흰색빛이 어딨지? 얼, 얼그레이 맛? 얼그레이 티를 이용했다고. 갈색 흰색빛이 어딨어? 아이, 나 색맹인가? 음, 죄송한데 제가 아, 초코맛이 초코맛. 초코맛. 저 솔직히 님들한테 리뷰하고 싶거든요. 이, 아, 이게 무슨 맛인 것 같고 뭐 촉촉하다. 근데 저 솔직히 말하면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리뷰는 잘 못해갖고 좀 맛있어요. 좀 설명하기가 좀 애매합니다. 근데 음, 초코맛 그냥 몇 개 먹었지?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음, 안 먹어본 거 이거 핑크색. 아, 이거 예, 먹으면 안 돼? 잠깐만. 이거는 좀 진한 딸기 우유? 진한 딸기 우유? 응. 진한 딸기 우유 맛. 맞는 거지? 연녹색 어떤 거요? 이거?
이거 얘기한 거지, 이거. 안 보이시나? 진한 녹색이 어떤 거야? 아, 이거 진한 녹색. 이거. 응? 견과류 맛 나는데? 견과류? 응! 그거 있잖아. 우리 전통 과자 검은 깨, 검은 깨, 아, 피스타치오 말고 검은 깨, 그거 뭉친 과자 그 뭐지? 응? 깨과자 뭉친 거 달게 해갖고 피스타치오 말고 우리, 우리나라 과자 있잖아요. 전통 과자. 음. 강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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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, 응. 강정. 깨박이는 다른 비제이 아니, 게임 비제이 아니야? 응, 깨강정. 음. 깨강정은 깨방정처럼, 아, 아니다, 그만 먹을게요. 나 이거, 이게 내 입맛에 맞다, 그래도. 음. 음, 이게 내 입맛에 맞네. 그거 뭐 먹어볼까요? 이거 어때? 근데 이게, 님들한테 맛 설명을 좀 해주기 어려운 게, 이게 마카롱 자체가 맛이 되게 진하네요? 원래 진해요, 맛이. 너무 진하니까는 이게 섞어버려, 이게 맛 평가 잘 안 돼. 쌈장맛 안 나는데. 음. 어, 살짝 좀 진한 꾸덕한 맛이 있어. 푸르면서 오고, 모하면 리아입니다. 슬슬 물리냐고요? 아, 아직 괜찮은데? 원래 님들 이 정도 먹지 않아요? 이거는 주황색인데, 음? 아, 잼도, 잼도, 잼. 탱이님 이렇게 감사합니다.
음. 우리 외래님 열 개 팬가입을 두루 감사합니다. 빨간색 먹어달라고요? 빨간색 어딨지? 이거 얘기하는 건가? 나 근데 느낌이 도전 먹방 하는 것 같아요. 도전 먹방. <laughs> 난 리뷰, 아니, 그니까 뭐 그냥 시청자 보내줘갖고 디저트 먹방 한 건데 도전 먹방 하는 느낌인데? 음, 나쁘지 않아, 근데. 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가격 몰라요. 그냥 보내주신 건데? 아니, 이게 그렇게 비싼 거야? 사람 다, 와, 얼마예요? 이게 다 이러고. 비싼, 어, 이게 비싼 거구나. 속 울렁거리는 거 없어요. 예? 찾아보니까 개당 이천 원에서 이천육백 원짜리예요? 나 그럼 몇, 몇 개 먹었어, 지금? 일곱 개 먹었어? 아니구나, 여덟 개 먹었구나. 음, 맛이 있어. 음. 대충 이만 원, 이만 원치 먹은 거예요? 저 아까 그건 비슷하게 먹은 거, 그, 아까 그것도 이만 오백 원이었는데, 이만 오백 원. 아, 근데 진짜, 나 님들한테 맛 설명 하고 싶은데, 내가 처음 먹어본 음식이어갖고, 이게, 맛은 괜찮거든요? 근데, 어, 설명 어떻게 될지, 미안합니다, 형님들. 미안합니다. 맛 설명 해드려야 되는데, 솔직하게 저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설명하기 너무 힘들어요. 음.
근데 이렇게 비싼 거는 내 혼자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음. 남겨야겠다. 내일 친구들 불러갖고 친구들 같이 먹어야지. 비싼 거 혼자 먹으면 안 돼, 벌받아. 음. 아, 물린다기보다는, 아, 그, 좋은 걸 혼자 먹어, 같이 먹어야지, 친구들하고. 우정만 이런 거 안 좋아하세요. 단 거 안 좋아하세요. 아, 아니, 그래서 안 단데, 아, 좀 단, 달긴 달, 단데, 우리 어머니 빵, 빵 종류 이런 거 안 좋아해. 음, 디저트 이런 거 안 좋아하세요. 얼마인지 모르겠어요, 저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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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도 같이 먹어야겠다, 이거. 음, 음, 친구 같이 먹어야지. 음, 저의 결론은, 뭐, 달, 많이 달다고 하는데, 뭐, 그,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좀 달, 단편 얘기를 한 것 같아. 예, 제, 죄송합니다. 제가 디저트 먹방 해본 적이 없어갖고, 맛 설명이 제대로 안 됐네. 죄송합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달라, 뿅뿅뿅, 들어가.